오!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는 제목으로, 자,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는 제목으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한번 볼게요. 자, 네, 이게 잘 안 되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넘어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시작하면 우리 큰 소리로 읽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까지 하는 겁니다. 준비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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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좋습니다. 오늘 전도사님은요, 얘들아, 중요한 얘기를 하나 소개할게. 뭐냐면 우리 지난주까지 해서 우리 이스라엘, 하나님을 떠났던 이스라엘의 역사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이랑 막, 막 거의 육 개월 동안 이야기를 해서 막 느헤미야, 우리 성경 퀴즈 대회 했잖아요. 성경 퀴즈 대회 막 에스라 막 얘기 막 많이 배웠잖아요, 이야기들을. 자, 오늘부터는 오늘부터는 우리 어떤 이야기를 전도사님이 들려줄 거냐면 바로 신약의 이야기. 우리 지난주까지가 구약의 이야기였다면 신약의 이야기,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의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에게 이제 남은 하반기 동안 들려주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성경 이야기 들려주기 전에 전도사님이 오늘도 가벼운 퀴즈 퀴즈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퀴즈의 제목은 우리 친구들 보자마자 알겠지만 빠밤, 나는 누구일까요? 라는 퀴즈의 제목으로, 자, 맞추는 거예요. 맞추는 거. 힌트를 여러 개 줄 테니까 어, 저 뭔지 정답 뭔지 알 것 같아요 하는 사람은 손을 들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어, 왜 아직 내, 내지도 않았어. 네, 손 내려, 손 내려. <laughs> 내지도 않았어. 자, 첫 번째 힌트. 첫 번째 힌트. 자, 어, 아, 하나님의 자녀. 자, 자, 잠깐만, 잠깐만. 자, 우리 한번 준비하시고 첫 번째 힌트 나갑니다. 따단. 어, 일, 일 번. 자, 스무고개처럼 하는 거야. 나는 살아있어요. <laughs> 아, 정태영 전도사님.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아, 좋아, 좋아. 아직은 잘 모를 수 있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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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두 번째 힌트도 있어. 한번 두 번째 힌트부터 한번 손을 전도사님 한번 시켜볼게요. 정답이 뭔지. 자, 두 번째 힌트. 자, 나는 살아있어요였어요. 살아있는 생물인가 봐요. 자, 자, 그 다음 두 번째. 어! 나는 사람의 말을 듣기도 하고 사람에게 말하기도 해요. 자, 좋아. <laughs> 자, 저 손든 친구 중에 저기 저기 누구냐? 좋아. 저 뒤에 있는 윤서, 윤서.
예수님. 아, 예수님 비슷했지만 아니에요. 아니야. 오, 자, 그러면 세 번째, 세 번째. 알았어. 손 내려봐. 손 내려봐. 세 번째 문제도 해볼게, 한번 볼게요. 힌트. 일단 예, 예수님 아니야. 예수님 아니야. 자, 자, 세 번째 힌트. 자, 나갑니다. 어, 사람들은 나에게 간절한 소원을 이야기해요. 어, 좋아, 좋아, 좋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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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저기, 저기 유, 윤, 윤아, 윤아, 저기 뭐라고, 뭐라고? 앵무새? 어, 앵무새 참신했어. 좋아요. 자, 이번엔 지안이 뭐라고? 어, 지안이도 앵무새? <laughs> 자, 그럼 우리 마지막 한 친구만 더 시켜볼게요. 저, 저기 영찬이 뭐래요? 하나님이래요. 자, 근데 여러분 마지막 힌트가 하나 더 있어. 여기서 우리 친구들이 어? 어? 이거 하나님 아닌가? 하나님 아니었어요. 자, 자 마지막 힌트 나갑니다. 자, 짠! 나는 파란색이에요. 얘들아, 뭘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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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예수님 아니면 뭐지? 자, 혜성이, 혜성이, 혜성이. 뭐라고? 하늘? 하늘? 아, 아쉬웠어요, 하늘. 오, 근데 야, <laughs> 그래. 자, 이제 내려보세요. 저기 뒤에서 답이 나왔어. 여러분, 바로 지안이도 얘기해 줬는데 정답은 맞아요. 램프의 요정 지니였어요. 여러분, 놀랍지 않아요? 얘들아, 얘들아, 전도사님이 근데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얘들아, 어, 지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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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훈아. 자, 앞에 잘 보고. 자, 얘들아, 근데 신기해, 신기해. 자, 자, 알았어, 알았어. 자, 얘들아, 흥분을 가라앉히고. 어허, 자, 자, 집중. 자, 얘들아, 전도사님이 주일 예배 시간에 갑자기 램프의 요정 지니를 소개했어. 하나님도 아니고 예수님도 아니고 램프의 요정 지니를 소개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봤어요. 아까 나는 살아있기도 하고 사람의 말을 듣기도 하고 사람에게 말하기도 해요. 그리고 간절한 소원을 사람들이 나에게 이야기도 하기도 해요. 여러분, 우리는 사실 이것만 들었을 때 어? 어, 이거 하나님이지 예수님이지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정답이 지니였어. 그럼 이게 무슨 뜻을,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걸까? 바로 얘들아, 얘들아, 우리 잘 생각해야 돼. 어쩌면, 어쩌면 우리가 지니처럼 우리가 막 어, 소원을 비는 램프의 요정 지니랑 그냥 우리가 정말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 또 예수님과 어, 정말 비슷한 부분이 있다라는 걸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얘들아, 이게 더 어떤, 어떤 것까지 생각할 수 있냐면 이거 있잖아. 얘들아, 어쩌면 우리 친구들 지금 하나님 열심히 믿고 있지만 믿고 있지만 하나님 믿고 있는 게 아니라 정말 램프의 요정 지니 같은 어떤 요정을 하나님이라고 착각할 수도 있는 거야. 얘들아, 그러면 자, 전도사님이 얘기할게요. 얘들아, 그러면 우리가 진짜 이 램프의 요정 지니랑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랑 결정적으로, 자, 저 뒤에 자, 확실하게 다른 점은 무엇일까? 우리가 예수님이 무엇이 다른지, 지니랑 무엇이 다른지 확실하게 알아야 바르게 믿을 수 있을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가 같이 구호를 외치면서 한번 오늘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집중할 겸 전도사님이 구호 준비하면 어느 쪽이 더 큰지 한번 들어보겠어. 전도사님 귀가 두 개니까. 자, 준비하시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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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호 준비. 아니, 어, 우리 친구들 대답이 너무 컸어. 어, 그래, 어, 귀가 아프다. 자, 우리 친구들 잘 해줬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 힘차게 구호를 외칠 준비를 했으니까 우리 오늘 성경 이야기도 집중해서 듣는 거예요. 자, 시작하면 구호 외칩니다. 시작! 죄와 죽음을 해결하신 예수님을 믿으라. 좋아요. 내릴게요. 자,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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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얘들아 막 그 돌고래 소리 내면 안 돼요. 앞으로 우리 규칙, 얘들아 규칙, 돌고래 소리 내면 안 돼. 자, 좋아요. 전도사님이 알았어. 쉬, 자, 우리 구호 외쳤으니까 우리 오늘도 짧게 간단하지만 확실하게 성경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예수님이 진이랑 다른 무엇이 다른지 얘기를 하려면 아주 예전 사람이 창조되었을 때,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셨을 때의 이야기로 너 돌아가야 돼요. 쭉 하고 돌아가야 돼요. 얘들아, 문제. 얘들아, 처음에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시고 사람을 만드셨을 때 그때에는 그때 있었던 사람들은 막 거짓말하고 친구 괴롭히고 막 욕하고 그랬을까 안 그랬을까? 그랬을까 안 그랬을까? 아, 그랬을 것 같아? 아니야. 얘들아, 진짜 놀랍게도 오? 그게 가능해? 싶을 수 있지만 하나님이 처음에 세상을 지으시고 사람을 만드셨을 때는 얘들아, 죄라는 게 없었어. 거짓말도 안 하고 나쁘게 친구를 놀리기도 하고 잘못하게 막 잘못된 행동을 하는 일도 전혀 없었어. 왜냐면 죄가 없었거든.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어떤 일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자, 볼까요?
맞아요. 지금 얘기해준 친구가 있는데 짠! 책 한 페이지가 펴졌네. 맞아요. 처음 하나님이 지으셨던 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먹지 말고 말라고 했던 다른 거 다 먹어도 돼. 얘들아, 저기 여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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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일들 다 먹어도 되는데 하나만 하나만 먹지 마. 왜냐면 너희가 그걸 보면서 아, 어, 내가 먹을 거 이만큼이나 많지만 아, 저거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했어. 왜냐면 그걸 보면서 나한테 정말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지으신 하나님이 있다는 걸 기억해야 된다라는 그 의미로 하나만큼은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만큼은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근데 얘들아, 그거 먹었어 안 먹었어? 봐봐. 아, 어떡해. 뱀이 어 사단이 와가지고 뱀의 모양으로 와가지고 이제 선악과 먹어도 된다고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결국에 먹었더니 먹었더니 얘들아, 먹었더니 하나님이랑 원래 살고 있던 에덴 동산에서 계속 살 수 있었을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을까? 맞아. 하나님께서는 아, 너희가 내가 먹지 말라고 한 열매를 먹었구나 하시면서 하나님과 영원토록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 공간에서 쫓아내셨어요. 그리고 결국에 그 죄 때문에 사람들은 이 땅에서도 남자도 여자도 고생 고생 고생하면서 힘들고 고통스럽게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 게 바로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무서운 얘기 하나 해줄까? 무서운 얘기. 여러분, 이 고통스러운 삶이 고통스러운 삶이 사실 우리가 살아있는 이 땅에서만이 아니라 사실 죄가 있으면 나중에 영원히, 야, 우리 죽어도 끝이 아닌 거 얘들아 알고 있지? 죽어도 끝이 아니야. 나중에 예수님 다시 오시면 예수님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똑같이 다시 부활할 거거든. 근데 그때 예수님 믿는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과 행복하게 살아가는 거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영원히 지금보다도 더 고통스럽게 하나님과 떨어져서 살아가게 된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근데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진짜 그랬는지 한번 살펴보자. 우리 지난 육 개월 동안 살펴봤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계속 꼭 붙어서 살았어요? 하나님 떠나서 살았어요? 떠나서 살아서 결국에 고생고생했어요. 자, 근데 여러분, 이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당연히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이 행복하게 살기를 바랬지만, 그렇게 행복하게 살길 바랬지만 그렇게 살지 못하는 이 사람들을 불쌍하게 여기셔서 하나님이 한 사람, 한 분, 하나님이시지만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한 분을 어, 한 분을 예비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분이 누군지 아시나요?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말해줘, 말해줘.
맞아요. 여러분 좋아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 잘 얘기해 줬어요. 바로 그 죄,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과 떨어져서 고통스럽게 살아야 되는 그 모든 상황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그러지 않으셔도 되는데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신, 침뱉음도 당하시고 가시관을 쓰셔. 얘들아, 가시 하나 찔리면 얼마나 아파. 근데 그 가시로 만든 관을 관을 쓰셔서 피가 머리에서 다 흘러내리실 때까지 우리를 대신해서 고통받으신 예수님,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자는 다시 하나님의 자녀처럼, 처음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살았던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도 나중에 영원토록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라는 걸 전도사님이 기회가 될 때마다 얘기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중요한 건, 그럼 그 예수님, 그럼 그 예수님 우리가 어떻게 더 잘 믿고 확실하게 믿을 수 있을까? 그건 우리가 몇 주 전에도 살펴봤는데 이제 간단하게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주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부터 아주 오래전부터 약속을 하신 게 있었어요. 근데 그 약속이 하나, 하나, 하나 이루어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어떤 약속이었는지 우리 친구들이 이미 잘 알고 있어요. 첫 번째 볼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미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한참 전에 어? 결혼하지 않은 결혼하지 않은 여인에게서 아이가 태어날 거야. 아이가 태어날 거야. 그 사람이 바로 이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할 하나님이 될 거야 라고 얘기하셨죠. 그리고 두 번째, 그 자녀가, 그 구원자가 어디서 태어날 거냐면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거야 라고 약속하셨어요. 또 하나를 하셨네. 얘들아, 근데 그거 알아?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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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누구야? 왜 누구야? 어, 자, 얘들아, 사실 지금 전도사님은 예수님이 누구에게서 태어났는지, 어디서 태어났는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에게 오셨는지 세 가지만 얘기하지만 사실 예수님이 이루신, 하나님이 이루신 약속은 세 개가 아니야. 무수하게 많은, 사람이라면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하나님이 역사 가운데에서 지켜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우와, 얘들아, 멋있게 화면이 바뀌었어. 와, 다시 한번 보여줄게. 우리 놓친 친구들 놓치지 마. 이 기회를 놓치지 마. 자, 한번 다시 보여줄게요. 이 약속들을, 이 약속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시는데 빠바밤, 드디어 드디어 깜깜한 밤이 되었습니다.
베들레헴 땅에 아기가 태어납니다. 자, 어떻게 태어나냐면 베, 베들레헴 어느 말 구유, 정말 그 말 구유에 한 아이를 누이게 돼요. 누, 눕히게 돼요. 나, 낳은 아이를. 바로 그 아이가 누굴까요? 맞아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시죠. 자, 그러면 우리 마무리로 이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전도사님이 읽을까 싶었지만 우리 친구들 정리해야 되니까 우리 같이 큰 목소리로 천천히 한번 읽고 이제 오늘 말씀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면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시작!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삼 절엔 그 사람이 곧 예수님이라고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어, 다시 마지막으로 우리 구호 외치고 마치기 전에 전도사님이 정리할게요. 얘들아, 이제 마지막으로 집중해 줄래? 저 뒤에 은빈아, 주영아, 주영이 맞니? 자, 또 누구야? 전도사님 여기서 다 보인다니까. 지원이, 태민이. 자, 좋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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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가 들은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처음에 퀴즈가 있었어요. 어, 근데 퀴즈를 통해서 보니까 어? 예수님이랑 지니랑 램프의 요정 지니랑 아, 되게 똑같은 게 많은데? 근데 우리 친구들 지니 믿어요? 다시 물어볼게요. 여러분, 여러분은 램프의 요정 지니를 믿나요? 아니에요. 그럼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믿는데 어떤 예수님이냐? 바로 우리를 영원토록 하나님의 자녀로 행복하게 살아가게 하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그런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 살아갈 때도 아, 내가 믿는 분, 내가 믿는 분은 나를 사랑하시고 살아계시고 나에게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라는 걸 꼭 기억하며 늘 힘차게, 늘 씩씩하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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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오, 안녕, 안녕. 자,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돌고래 소리 안 내는 거예요. 그냥 크게만, 크게 씩씩, 씩, 어, 아니요, 아니요, 자, 우리 씩씩하게만, 씩씩하게만. 자, 구호 준비.
아, 좋아, 좋아, 좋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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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좋아요. 자, 시작하면 외치고 마칩니다. 시작! 죄와 죽음을 해결하신 예수님을 믿으라. 기도하겠습니다. 눈 감고, 눈 감고, 손 모으고, 짧지만 우리 집중해서 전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님을 믿는 어린이, 예수님을 믿는 선생님, 예수님을 믿는 전도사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확실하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이미 역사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정말 많은 약속을 이루셨다는 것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번 한 주 동안 우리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램프의 요정 지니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주님의 자녀로 씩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 모든 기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